뜬금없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오늘 이 썰은 잡담 시간에 풀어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해놨었는데, 여러분 혹시 사이비에 끌려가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신천지나 이런 데 한번 끌려가 보신 적 있으신가요? <laughs> 저는 좀 많은 편인데요. 제가 신천지에는 되게 두세 번 끌려가 본 적이 있어요. 제가 뭣도 모르고 길거리에서 막 대학교에서 나왔다고 이런저런 강의를 하는데 와줄 수 있겠냐라는 그런 게 있었어서 가봤는데요. 한 번은 그냥 일방적인 강의였어요. 진짜 막 리더십 강의였는데 그 이후부터 개인적으로 이런 성경 공부를 같이 하면 좋다라는 말을 듣고 성경 공부 재밌겠다 해가지고 카페에서 만난 적이 있거든요. <laughs> 그분을. 근데 뭔가 쎄하죠, 느낌이? 성경 공부를 갑자기 시킨 것도 쎄한데 뭔가 듣다 보니까 뭔가 교회 쪽이 아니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봤더니 보통 교회에서 나오면은 교회로 안내하지 개인적으로 카페에서 만나서 성경 공부를 시키진 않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아, 이거 신천지다 생각하고 다음부터 연락을 씹고 안 나왔는데 한 번 신천지에 당하고 나니까 누가 신천지인지 알 수 있게 됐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학교에 끝나고 되게 일찍 집에 가고 있었는데 신천지로 보이는 두 분이 다시 저에게 접근을 하신 거예요. 근데 제가 <laughs> 말이 되게 많은 편이거든요. 지금 방송에서 하는 것도 그렇고. 근데 그때가 진짜 진짜 심심했을 때였어요. 동기도 학교에 잘 안 나와서 대화도 많이 안 했고 수업도 한 이 교시 하고 맞춰서 되게 여유롭던 상태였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분을 데리고 카페에 가서 한 시간 동안 떠들고 왔어요. <laughs> 그분들은 저에게 신천지 포섭을 하러 오신 걸 텐데 제가 한 시간 동안 어, 제가 학교에서 이렇게 지냈고 이런 일이 있었고요. 동기들이 이렇게 됐고 제가 이런 과제를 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힘들지만 재밌었던 경험이었습니다. 이런 거를 한 시간 동안 저만 떠든 거예요. <laughs> 보통 이런 분들은 음료수를 사달라고 오시거든요. 근데 음료수 두 분이서 두 잔이잖아요. 카페에서 가면은 한 만 원밖에 안 하는 금액이잖아요. 그러니까 만 원에 이 사람들의 시간을 내가 사서 내가 떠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도달해버린 거죠. <laughs> 그래서 그분들을 데리고 한 시간 동안 떠들다가 그분들이 좀 지쳤을 때 가봐야 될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그분들을 보내드린 전적이 한 번 있고요. 신천지엔 이제 면역이 생겨서 이 다음부터는 안 끌려다니기는 한데 다른 사이비가 저에게 접근을 한 거예요. 여러분 불교 쪽도 사이비가 있는 거 알고 계세요? 약간 이단 같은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? 다른 석, 막 보살을 믿는 사이비가 되게 많대요. <clears throat> 막 미륵보살을 믿는 곳이라고 해야 되나? 이쪽도 사이비인지 잘 모르겠는데 미륵보살을 믿는 <laughs> 다른 종, 불교 아종 같은 개념인가 봐요. <laughs> 근데 제가 이 사람들에게 일 년에 한 번씩 붙잡혀요. 그러니까 어떻게 붙잡히냐면은 맨 처음에는 아저씨들이 와서 <clears throat> 막 너 기가 엄청 강하고 막 너가 막 장녀 체, 장녀고 막 그렇지 이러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장녀 아니면은 그냥 외동이거나 동생이거나 삼분의 일 확률이잖아요. 우연찮게 맞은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내가 어, 어떻게 아셨어요? 이러고 얘기를 시작했단 말이죠. 근데 제가 그때는 학, 고등학생 시절이었어서 막 어디 같이 가자는 건 아저씨들끼리니까 무섭잖아요. 그래서 아, 나 죄송한데 제가 갈 길이 있어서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러고 이때는 탈출을 했었는데 다음에는 젊은 여성분이 저에게 접근을 하신 거예요. <laughs> 이때는 진짜 진짜 멀쩡해 보이시는 분이 제 어깨를 딱 붙잡고 혹시 기가 너무 좋으신데 잠깐만 대화를 할 수 있겠냐고 물어보신 거예요. 이분도 제가 장녀인 거를 맞추셨고요. 막 갑자기 제 속속들이 성격들을 다 맞추시는 거예요. <laughs> 안에 화가 많고 무슨 문, 어느 쪽에 문제가 있고 이걸 다 맞추신 거예요. 너무 신기해서 잠깐 따라갔거든요. 카페 쪽을. <laughs> 얼마나 끌려다닌 거야. 저 이거 말고도 두 번 더 있거든요. <laughs> 이 사이비에 끌려간 적이. 그래서 이 두 번째 만남은 카페까지 성사가 됐거든요. 여기서 갑자기 이 여성분이 제 손을 잡더니 막 눈꺼풀을 부르르 떠시면서 이런 기를 가진 사람은 처음 본다. 막 내 기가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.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보면 완벽히 사이비죠? 제가 그때는 좀 어렸어서 어머 세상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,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? 이런 식으로 믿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조상님들이 막 화가 많으시다, 좀 승천을 못하고 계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를 물었어요. 그랬더니 제사를 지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제사를 저 혼자 치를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아, 제사요? 이러고 우물쭈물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막 사무실 같이 막 공부하는 용도로 쓰이는 장소가 있다. 거기까지 가면은 이제 제사할 장소도 마련이 돼 있고 다 준비를 해주실 거다. 이래서 제가 <laughs> 거기를 <laughs> 따라갔어요. <laughs> 근데 따라갔는데 진짜로 그냥 일반 가정집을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. 단상 펴놓고 막 공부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신데 <clears throat> 제가 제사 지내러 왔다고 하니까 다 준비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근데 제사비를 받긴 하셨어요. 초반에 얼마 가져가셨지? 이십만 원인가? <laughs> 이십만 원 뜯겼거든요. <laughs> 이십만 원을 뜯겼는데, 근데 대부분 이십만 원 어치의 제사와 비, 그거를 준비해 주셔가지고, 아, 그런 갑다 하고 저는 <laughs> 제사를 지내게 됐어요. 한복도 빌려주셨어요. 한복도 막 저 몸에 맞는 걸로 막 입혀주시고, 버선도 신, 신고, 이런저런 준비를 다 하고 제사 지내는 법 알려주시고 절을 백 번은 한 것 같거든요. 막 움직이면서 막 배 이러고 <laughs> 절하기 했었는데요. 그거를 하고 나서 이제 한 달 동안은 열심히 이곳에 와서 공부를 해야 된대요. 지금은 하늘에 있는 문을 연 것뿐이고 이제 아홉 가지의 하늘 단계가 있는데 이 하나하나 조상님을 올려보내려면은 제가 어깨에 조상님을 이제 안고 와서 이 공부 장소에서 풀어드려야 된다. 이 공부를 같이. <laughs> 아, 그니까 근데 그때 인스메 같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. 여성분이셔가지고. 나 영 바보 같았죠. 끌려다닌 게. 그래서 막 그 생각을 못하고 끌려다녔었는데 공부를 하면서 조상님을 올려보내야 된다. 그래서 제가 하루 나갔거든요. 근데 하루 나가고 나서 제가 그때 경기도에 살았었는데 서울까지 와야 됐던 상황이었단 말이죠. 너무 힘들어서 하루 나가고 안 나갔는데 그땐 정말 다행이었죠. 하루 나가고 안 나간 게. 근데 문제는 제가 이거를 일 년에 한 번씩 붙잡혔다고 했잖아요. <clears throat> 맞아요. 보통 여자 남자 팀으로 움직이는데 다음에 오신 분이 여자 남자 팀으로 움직이셨어요. 그때 <laughs> 또 제가 <laughs> 가버렸어요. 제가 한 번 제사를 지낸 경험이 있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번에 또 그분들이 똑같이 오신 거예요. 다른 사람인데 막 또 그때도 또 다 맞히셨죠. 저에 대한 거를. 근데 제가 아 그거 제사 지낸 적이 한 번 있는데 아, 그 이후로 안 나갔어서 아마 안 될 거예요 이랬는데 아직 늦지 않았다. 이렇게 만난 거는 아직 기회가 있게 만난 것이니까 이번 한 번에 저 제사 한 번 더 지내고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공부를 하면 다 괜찮아질 거다 라는 <laughs> 말을 하셨는데 어? 일리가 있어 라는 <laughs> 생각으로 따라갔단 말이죠. 또 이번에는 좀 집에서 버스 타고 삼십 분 거리에 있는 <laughs> 곳으로 안내를 받았는데 거기서 똑같이 한복 입고 제사하고 또 공부하고 두 번 나갔나? 두 번 나갔다가 또 안 나가게 됐단 말이에요. 제가 귀찮아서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잡혔었어요. 일 년 뒤에. <laughs> 그때도 여자 남자 짝이었는데요. 이땐 제가 너무너무 많이 당하다 보니까 혹시 이것도 사이비냐라고 제가 이 에스엔에스 물어봤거든요. 사람들한테. 근데 이것도 사이비래요. 저는 그때는 불교 쪽에 사이비가 있는지 몰라갖고 그냥 근데 불교 공부하는 데인데 가정집에 있는 건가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냥 절 같은 데 머니까 안 가고 그냥 그런 식으로 있는 줄 알았는데 <clears throat> 그냥 <laughs> 사이비래요. 다 도망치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보다가 지하철이었거든요. 저 근데 죄송한데 지금 못 갈 것 같다 했더니 막 그분들이 막 붙잡으시면서 혹시 친구들이 가지 말라고 하셨나요? 이렇게 가로막는 게 많을 수밖에 없다. 조상님도 올려보내는 게. 하지만 이걸 이겨내고 우리는 조상님을 승천 보내야지 덕을 볼 수 있다라고 계속 설명을 하시는데 <laughs> 점점 광기가 느껴지는 거예요. 저의 <laughs> 저를 영입하기 위한 광기가. 그래서 너무너무 무서워서 길거리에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러고 있었는데 그냥 지나가던 남성분이 지금 도움 필요하시냐고 해가지고 제가 냅다 냅다 네 대답하고 나서 도망치는데 성공했거든요. 그분이 집 데려다 주시고 정말 정말 감사해서 계좌번호라도 알려주시라고 했는데 괜찮다고 다음에 저처럼 <laughs> 사이비에 붙잡힌 사람이 있으면은 구해달라고 하고 그냥 가셨거든요. 멋있게. 저는 그때처럼 남자가 <laughs> 멋있어 보였던 적은 없었어요. 진짜 진짜 무서웠었거든요. 그 광기를 느끼고 제가 이때 동안은 순순히 따라가서 그 광기를 못 느꼈던 거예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이게 진짜 광기구나. 이거 진짜 사이비 광기구나라는 걸 느끼고 이제는 더 이상 사이비에 끌려가지 않게 됐어요. 한번 경험을 하다 보니까 더 이상 끌려가지 않게 됐어요. 너무 무서운 경험을 했었어요. <laughs> 여러분도 진짜 조심하세요. 저처럼 세 번이나 끌려가는 <laughs> 분은 없어지겠지만 좀 처음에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카페에서 이제 음료 한 잔 사주세요는 약과였던 거예요. 진짜는 끌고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다. 가서도 막 한 시간씩 공부하고 나왔어야 되는 그런 곳이었는데 여러분은 뭐 신천지 외에 여러 종교도 많잖아요. 사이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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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. 아, 붙잡는 사람한테 바쁜 일 있다 보세요? 네, 저는 못 붙, 못 그 떨쳐내요. 얼마나 못 떨쳐내냐면은 전단지 나눠주시는 분들 다 받아서 한강공원 가면은 제 손에 전단지 이십 장 쌓이거든요. 아, 근데 그거를 못해가지고 연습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거를 제가 버즈를 끼고 있을 때는 못 들어서 넘어가거든요. 못 들어서. <laughs> 근데 저는 길거리에 유니세프라던가 막 이런 데에서 나오는 스티커 붙여주세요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 다 붙이고 다녀요. <laughs> 못 떨쳐내서. 저 한 달에 후원 칠만 원 하거든요. 세 곳에서 후원을 해가지고. 그래서 세 곳에 다 스티커 붙이고 다니고, 아, 혹시 괜찮으시다면 후원 얘기 들어보실래 하면은 저 여기를 후원하고 있어요 이러고, 아, 그러시군요 이러고 지나간 적이 엄청 많아요.
수십 미터를 따라온다고요? 진짜 대박이다. 이 사이비는 진짜 광기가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. 너무너무너무 무서워. 여러분 진짜 진짜 조심하세요. 아, 맞아요. 서울 쪽에서 저도 다 서울에서 만났어요. 강남에서 한번 만나고 창동에서 한번 만나고 딴 데 어디냐? 그냥 다 서울에서 만났던 것 같아요. 와, 대박이다. 진짜 어떻게 저러지? 아니, 저렇게 부담스럽게 영업하면은 아, 안 올 거라는 거를 모르는 걸까요? <laughs> 물론 저 같은 사람들이 <laughs> 있어서 이 방법을 쓰는 거겠지만. 아, 근데 진짜 저 의정부에 살았던 적이 있는데 의정부도 신천지가 진짜 상당하게 많거든요. 의정부에 신천지 박물관 있는 거 아세요? 저는 이게 그냥 이름만 신천지 박물관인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신천지 박물관인 거예요. 이 주변에서 신천지들 활동하는 거 보니까 진짜가 맞다 생각할 정도로 신천지 박물관이 있는데 이게 막 구석탱이 숨어있는 게 아니라 역 바로 앞에 있어요. 역세권에. <laughs> 지나가면서 다 볼 정도로 진짜 사이버 판치는구나 이 생각이 듭니다. 사이비 너무 무서워. <laughs> 옛날에는 뭣도 모르고 이 사람들은 다 그냥 대화 상대로 붙잡고 한 시간 동안 대화했지만 이젠 그러고 못하겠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붙잡혀 다니다가 한동안 안 잡혀 다닐 때가 있었거든요. 이게 <laughs> 언제냐면요. 제가 고스룩을 입고 다녔던 때가 있어요. <laughs> 그 진짜 서브컬처에 나오는 그 고스룩 있죠. 그걸 입고 다녔던 때가 있었는데 이렇게 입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저에게 말을 안 거는 거예요. <laughs> 인상이 바뀌어가지고. 그래서 한동안 좀 쾌적하게 다녔는데 겨울 되니까 고스룩을 못 입어서 평범 복장으로 돌아와 버렸거든요. 그래서 다시 조금 잡힙니다. <laughs> 조심하세요. 또 전단지 나눠주는 거 잡히고 오늘도 전단지 두 개 받아왔어요. 저 저번에 똑같은 길을 세 번 걷는데 세 번 다 받아온 적이 있거든요. 세 번 다 주셔서. <laughs> 이런 식으로 못 떨쳐내가지고 옷을 좀 세게 입고 다닙니다. <laughs> 옷이 최고야. 옷이 무섭게 입고 다니면은 말을 못 걸더라고요. 여러분도 이러시기를.